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개 70년대 중반부터 80년대 후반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놀이가 하나 있습니다. 술래잡기에서 변형한 놀이이며 적게는 4, 5명, 많게는 7, 8명이 진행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술래를 정하고 약 2에서 5m 정도 거리를 띄워 선을 그은 다음 거리를 넓게 벌립니다. 그리고 여우라고 정한 술래에게 접근하면서 다음과 같은 물음과 대답의 형식을 노래를 주고 받지요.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그러면 술래가 잠잔다, 잠꾸러기, 이와 같은 물음과 대답을 주고받으면서 서서히 접근하는데 갑자기 접근하지 않습니다. 대답은 정해져 있지 않아서 잠잔다, 세수한다, 밥 먹는다가 아주 일반적인 베리에이션입니다. 그 외에는 지역마다 좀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 세 가지 대답 중에 술래가 무슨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 반응이 다르지요. 잠잔다고 하면 잠꾸러기, 세수한다고 하면 멋쟁이, 밥 먹는다고 하면 무슨 반찬, 개구리 반찬. 이러한 문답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클라이막스는 생존 여부입니다. 이 반찬이 살았냐 죽었냐. 그래서 마지막으로 살았니 죽었니 라는 질문을 한 뒤 죽었다고 대답하면서 술래는 뒤를 돌아보고 다른 사람은 동작을 멈추며 이때 움직이는 사람이 술래가 되기 때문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와 맞먹는 이 관찰력이 요구되지요. 하지만 살았다고 대답하는 순간 추격이 시작되고 술래잡기가 됩니다. 살아있으면 움직이고 살아있으면 도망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었으면 그만이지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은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살아있습니까? 만일 살아있다면 살아있음의 소중함을 알고 계실까요? 1849년 12월 러시아의 셰메노프 광장에 위치한 사형장 사형대 위에 반체제 혐의로 잡혀온 28살의 청년이 서 있었습니다. 집행관이 소리쳤습니다. 사형 전 마지막 5분을 주겠다. 단 5분. 그러자 사형수는 절망했습니다. 내 인생이 이제 5분이면 끝이라니. 나는 이 5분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는 먼저 가족과 동료들을 생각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과 친구들이여, 먼저 떠나는 나를 용서하고 나 때문에 너무 많은 눈물을 흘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너무 슬퍼하지도 마십시오. 집행관이 2분이 지났음을 알렸습니다. 아, 후회할 시간도 부족하구나. 난 왜 그렇게 헛된 삶을 살았을까? 찰나의 시간이라도 더 주어진다면. 마침내 집행관은 마지막 1분이 남았다고 알렸습니다. 사형수는 두려움에 떨며 주위를 돌아보았습니다. 매서운 칼바람도 이제 느낄 수 없겠구나. 나의 맨발로 전해지는 땅의 냉기도 못 느끼겠구나. 볼 수도 만질 수도 없겠구나. 모든 것이 아쉽고 아쉽고 아쉽구나. 사형수는 처음으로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의 소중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이제 사형을 집행하겠어. 그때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고 저편에서 사격을 위해 대열을 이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이라도. 철컥! 탄환을 장전하는 소리가 그의 심장을 뚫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멈추시오! 사형 집행을 멈추시오! 한 병사가 흰 수건을 흔들면서 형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사형 대신 유배를 보내라는 황제의 급박한 전갈이었습니다. 가까스로 사형은 멈춰졌고 사형수는 죽음의 문턱에서 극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그 사형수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바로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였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그날 밤 도스토예프스키는 동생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고 실수와 게으름으로 허송세월을 했던 날들을 생각하니 심장이 피를 토하는 것 같다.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 모든 순간은 영혼의 행복일 수 있었던 것을 조금 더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이제 내 인생은 바뀔 것이다. 나는 다시 태어날 것이다. 이후 시베리아에서 보낸 4년의 수용소 유배 생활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시간이 되었습니다.
혹한 속에서 무려 5kg나 되는 족쇄를 매단 채 지내면서도 창작 활동에 몰두했습니다. 글쓰기가 허락되지 않았던 유배 생활이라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어서 종이 대신 머릿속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했고 모든 것을 외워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유배 생활을 마친 후 세상 밖으로 나온 그는 인생은 그 5분의 연속이라는 각오로 글쓰기에 매달렸고 1881년 눈을 감는 순간까지 수많은 불후의 명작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죄와 벌, 까라마초프의 형제들, 영원한 만남 등 지금까지도 널리 사랑받는 대작품들을 그가 썼습니다. 훗날 그가 쓴 백치라는 장편소설에서 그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에게 마지막 5분이 주어진다면 2분은 동지들과 작별하는데, 2분은 삶을 돌아보는데, 그리고 마지막 1분은 세상을 바라보는데 쓰고 싶다. 언제나 이 세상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은 단 5분뿐이다. 도스토옙스키가 그때 사형당하지 않은 것은 아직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며 어떤 목적과 계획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을 돈이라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시간은 돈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이 곧 시간이지요. 살아있다는 것의 중요성을 우리는 얼마나 깨닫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지금 살아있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이런 종교가 아닙니다. 첫 번째, 기독교는 도덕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과연 어떤 종교일까요? 아니, 기독교는 무슨 종교라고 해야 맞을까요? 기독교는 착하고 선한 도덕적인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도덕적인 종교는 아닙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종교보다 도덕이 우선한다고 했습니다. 모든 종교 가운데 기독교만이 이 도덕적 완성을 이룩한 유일한 종교라고 했지만 그것은 그가 하나님도 기독교도 잘 몰라서 한 말일 것입니다. 어쩌면 기독교보다 더 도덕적인 삶을 강조하는 종교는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양심과 윤리, 생명 존중을 기독교보다 더 강조하는 종교들이 적지 않습니다. 어떤 교파에서는 최초의 인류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을 도덕적인 타락으로 가르치는 종파가 있습니다. 이 따먹는다는 비속어를 이용해서 성적인 타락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지요. 최근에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JMS가 바로 그런 부류입니다.
그래서 통일교의 원리 강론과 JMS의 30개론에서 최초의 인간 타락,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를 성적 타락이고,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행위는 타락한 천사 루시퍼와의 성관계를 의미하고 그 남편에게도 먹게 한 행위 역시 성행위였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을 더했다고 주장하지요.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이 들으면 그럴싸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기만이요 가짜입니다. 최초의 타락은 도덕적인 타락이 아닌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떠난 전적으로 종교적인 영적인 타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병주야, 네가 어디 있느냐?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는 곧 생명과의 분리요 이탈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람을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면 구원받는다고 가르치지 않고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독교는 봉사단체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기독교는 세상의 빛이 되는 종교, 세상의 소금이 되는 종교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이 세상의 봉사단체는 결코 아닙니다. 기독교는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을 돕고 갇힌 자들을 돌아보며 고난과 환난 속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는 종교가 맞지만 그렇다고 봉사단체는 아닙니다. 기독교가 아니라도 세상에 봉사하는 단체는 그런 사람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기독교만 봉사하거나 기독교만 이웃을 돌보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가 가장 기독교다운 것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기독교는 무엇을 하는 과연 어떤 종교입니까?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기독교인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 태어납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기독교의 진수에 관해서 물었을 때 그분은 단도직입적으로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거듭나는 것, 새로 태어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우리는 생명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수천 개의 종교가 있지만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바로 이 생명에 있습니다. 기독교는 사람을 살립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고 병든 사람을 살립니다. 종교 가운데 유독 기독교만이 죽음을 거부합니다. 기독교는 사망을 인정하지 않는 종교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에베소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고 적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기독교인이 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과거에 죽었던 삶에서 다시 사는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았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삶의 행복을 찾아서 돈도 벌고 몸도 팔아봤지만 남은 것은 후회와 고통뿐이었지요. 관계란 관계는 다 깨어지고 급격하게 찾아온 우울증 때문에 낮이면 창문에 커튼을 치고 햇볕이란 햇볕은 다 가리고 사람들과 접촉을 꺼렸습니다. 사람이 싫었습니다. 모두가 하나같이 자기를 욕하는 것 같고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날도 물 기르러 가면서 사람들이 제일 다니지 않을 정오를 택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정오는 너무 뜨거워서 주로 사람들은 낮잠을 자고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녀는 물은 마셔야 해서 정오에 야곱의 우물가로 물을 길러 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그 우물가에 일찍부터 나와 누군가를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6시간 전부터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정오에 물을 길러 나올 그녀를 만나기 위해 거기 와 계셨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어디에 살든지 어느 마을 어느 집에서 삶의 무거운 부담 때문에 지쳐 마지못해 숨을 쉬고 살아갈지라도 그분은 우리를 아시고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마을로 오시고 우리가 허덕이며 살아가는 삶의 현장으로 그분은 찾아오십니다. 오늘도 그 기막힌 조우를 가장한 섭리로 우리에게 오셔서 그분은 우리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여인은 유대인 남자를 보자 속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애써 무시하기로 했지요. 사람이 앉아 있으면 눈인사라도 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못 본 사람처럼 물을 길었습니다. 사마리아 남자도 꼴보기 싫은데 유대인 남자는 얼마나 꼴보기가 싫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그분이 물을 좀 달라고 하십니다. 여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4장 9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서로 상종하지 않는 앙숙관계였죠. 그것도 자신은 여자인데 이 유대인 외간 남자가 자기에게 물을 달라고 하니 나그네에게 물 한 바가지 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퉁명스럽게 거절해버린 것입니다. 나는 사마리아인, 당신은 유대인, 나는 여자, 당신은 남자, 그러니 서로 상관하지 맙시다. 뭐가 그렇게 골이 났는지 이렇게 퉁명스럽게 대답하고는 돌아서서 다시 물을 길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여인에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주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평범한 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드디어 그 여인의 인생의 새로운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귀찮게 해도 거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끼어들어서 감내라 배나라 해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에게 뭔가 주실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그분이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여러분에게 때론 요구하십니다. 그분이 요구하시는 것은 놀라운 무언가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여인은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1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마시면 이내 다시 목마를 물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그런 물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과 욕망의 물은 다시 마시면 마실수록 목마른 물입니다. 그런 물이 아니라 한번 마시면 더 이상 구하지 않아도 되는 아주 깊은 물이 있습니다. 그 물을 맛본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고백했습니다. 여인은 자신이 찾고 있는 그 물을 혹시 이분이 주실 수 있을 것인가? 그토록 찾았던 그 생수를 이분이 주실 수 있을까? 의아해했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갑자기 남편 이야기를 끄집어냈습니다. 그 여인이 다른 이야기는 다 용납을 해도 그 이야기만은 듣고 싶지 않았던 남편 이야기 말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 주제로 대화할 마음이 없어서 남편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 알고 계신다는 듯이 그래 맞다. 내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니 남편이 없다고 하는 말이 맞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녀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 여인을 붙들고 있는 사슬은 욕망의 사슬이었죠. 사랑받고 싶은 사슬, 인정받고 보호받고 싶은 사슬이었습니다. 그러나 번번이 만나는 남자마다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거를 다 보고 계신 이분은 과연 누구일까? 혹시 이분이 인류가 기다려온 그 메시아는 아닐까? 그녀는 이렇게 묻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마침내 여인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예수를 알아보고 그분이 그리스도임을 깨닫자 여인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8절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인생의 목마름이 달라졌습니다. 그녀가 바라고 원하던 세욕과 육욕은 씻어지고 아직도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영혼에 대한 목마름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이 집 저 집 문을 두드리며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녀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외쳤습니다. 베드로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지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는 사람들은 살아납니다. 갈증이 달라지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살았습니까? 여러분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살아납니다. 예수가 있는 사람, 예수를 아는 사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경험하는 사람들이 그분의 제자요, 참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은 무슨 말을 하든지 그들의 입에서 그리스도를 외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사도행적이라는 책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린 곳도 안디옥이었다. 그들의 설교와 가르침과 담화의 주제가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여진 것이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이방인들이 그들을 그리스도인들이라 부름은 지당한 일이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1절 이하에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들의 음성을 듣고 아들을 알고 그 아들을 받아들이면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이 여러분을 살립니다. 그리고 삶뿐만 아니라 죽음의 경계선을 넘어서 마침내 죽어서 잠든 자들도 영원히 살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요, 기독교의 진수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살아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이 5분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가 여러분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발견하십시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분이 살리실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을 영접하십시오. 오 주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오늘 제가 주님을 제 마음에 영접합니다. 일체 죽은 것 같은 제 삶에 들어오셔서 살아도 산 것 같지 않는 제 삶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세상의 욕심과 육체의 욕망을 쫓아가는 마셔도 마셔도 목마른 제 삶을 쉴 만한 물가 영원한 초장으로 인도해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공식 사망자만 87,227명을 낸 2008년 중국 쓰촨성 대지진 때 일입니다. 그곳 베이찬의 한 무너진 가옥에서 구조대원들이 한 여인을 발견했을 때 그녀는 마치 무언가인가 절을 올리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무릎을 꿇고 윗몸을 구부린 채 두 손으로 몸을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위에서 쏟아져 내린 건물 잔해에 짓눌린 탓인지 허리가 많이 무너져 있었고 그녀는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결사적으로 품고 있던 노란 꽃무늬가 그려진 빨간 포대기에서 3, 4개월쯤 된 아이가 상처 하나 없이 새근새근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한 의사가 그의 품을 해체해서 포대기를 들어 올리자 아이는 곤한 듯 잠에 빠져들어 있었고 포대기에서 휴대전화 하나가 빠져나왔습니다. 의사는 무심결에 그 휴대전화를 들어 화면을 봤습니다. 거기엔 사랑하는 아가야로 시작되는 젖먹이에게 남긴 죽어가는 엄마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급박한 순간에 엄마는 아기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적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가야, 만일 너가 살 수만 있다면 기억해다오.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우리 주님이 하고 싶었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해서 여기서 내가 죽노라. 여러분을 향한 그분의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시대의 소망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흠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리셨으며 그분의 살은 채찍에 맞아 찢어졌고 그처럼 자주 축복하기 위하여 펴시던 그분의 손은 나무 막대기에 못 박히셨다. 사랑의 봉사로 피곤할 줄 모르던 그분의 발도 나무 기둥에 못 박히셨고 그분의 고귀한 머리는 가시관에 찔리셨다. 그분의 떨리는 입술은 비통의 부르짖음을 발했다. 그분이 참으로 모든 것, 곧 그분의 머리와 손과 발에서 흘러내린 핏방울과 그분의 몸을 괴롭힌 고통과 아버지께서 얼굴을 숨김으로 그분의 영혼을 가득 채웠던 말할 수 없는 고민은 우리 인류 각 사람에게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와 같은 죄악의 짐을 지기로 동의하신 것은 다 그대를 위함이다. 그리고 그대를 위하여 그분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낙원의 문을 여신다고 선언한다. 성난 파도를 잔잔케 하시고 거품 있는 파도 위를 걸으셨으며 귀신들로 떨게 하시고 질병이 물러가게 하셨으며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던 그분이 자기 자신을 제물로 십자가 위에 바치셨다. 이것은 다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이다.